번째 세미나 주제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어, G마스터죠. 네, 렌즈, <laughs> 네, 지마스터 렌즈를 가지고 네, 궁금한 점을 바로바로 바로 원석 작가님과 함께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지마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빨리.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공간사진가 이원석입니다. 네.
웽.
<laughs> 네.
지마스터의 박사님이시잖아요.
박사요?
네, 모르는 게 없으실 것 같아요.
아, 제가 아직 박사는 아직 그, <laughs> 네, 박사긴 하지 못했고요.
아, 학위를 안 따셨다.
네.
<laughs> 갑자기 슬픈 얘기.
<laughs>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자, 오늘은 이제 지마스터 렌즈에 대한 뭐 이야기를 좀 하고, 사진을 좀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직접 실습을 하면서 활용하면서, 어, 어떻게 이제 지마스터 렌즈가 어떻게 촬영되어지는 결과물, 어, 결과물 어떻게 나오는가를 좀, 어, 확인하면서, 어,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네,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어, 일단 피피티가 이제 나올 겁니다. 네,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네, 피피티를 보면서 아마 대화 형식을 이제 함, 할 거고요. 그 여러분 질문도 좀 해결할 겁니다. 해결해서, 어, 진행하고요. 그다음에 잠시 또 쉬는 시간을 한 십 분 정도 가질 거예요.
음,
네, 너무 길게 하면 여러분들 좀 쉬셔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맥주도 마셔야 되니까.
그죠?
<laughs>
맥주도 마셔야 되고 또 거기도 갔다 오셔야 되고요. 십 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치킨도 드셔야 되고.
<laughs> 십 분 정도 충분하실 것 같아서, 어, 그 십 분 후에는, 어, 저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스튜디오 쪽으로 가서, 어, 직접 촬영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갖고, 어, 또 이벤트가 있죠. 오늘 또 럭키 드로우인가요?
음, 그쵸. 가장 중요하죠.
네, 이벤트. 그렇죠.
<laughs>
네, 그거 하기 전에 분명히 또 질문을 또 받을 거예요. 네, 실시간 질문을 또 받고, 네, 럭키 드로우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쵸. 이 채팅창에 보면 비싸고 무겁다고 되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근데 비싸고 무거운 만큼 이유가 있겠죠?
네, 제가 이 화면에도 보, 어, 보이셨, 어, 보셨듯이, 어, 이 렌즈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
네, 피피티 한번 띄워주시면, 네, 그렇죠. 왼쪽에 보시면 이제 은행이에요. 아, <laughs> 왼쪽 은행에 뱅크, 뱅크가 지워졌네.
은행이네요. 네.
네, 뱅크에, 네, 가격 비싸다.
네네.
네, 그 다음에 우측 끝에 보시면 뭐가 있죠?
음, 음.
저울 있죠?
무게죠. 네.
무게가 좀 나갑니다.
음,
네, 가격도 비싸고 무게도 많이 너무 좀 나가고.
네. 네.
네, 근데 이걸 왜 써야 되느냐?
이렇게, 네. 그게 정말 궁금한 거죠. <laughs> 여러분들께서.
<laughs> 왜?
이렇게 비싸고 무거운데.
네, 비싸고 무거운 렌즈를 왜 쓸까요?
네. 네.
저는 이제 거의 지마스터 렌즈만 거의 사용하고 있어요. 네, 뭐
음, 왜요?
왜 그럴 것 같아요?
비싸고 무거운데 이걸 자주 쓴다라.
있어 보여서?
아, 그러실 분은 아니신 것 같고.
<laughs> 네, 저 그렇게, 네, 허세 부리고 싶진 않습니다.
<laughs> 이유가 있을 텐데, 오늘, 네.
네, 바로 화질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질.
화질.
네, 화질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렌즈들이 예전에 소니, 소니 렌즈들이 많이 없었어요. 많이 없어갖고 예전에 지금 우리는 E mount라고 해서 좀 미러리스 이 카메라가, 네, 지금 우리가 사용, 많이 사용하는 게 미러리스 카메라인데 예전에 디에스엘알, 디에스엘티 카메라 썼어요.
음, 네. 어, 네, 들어봤어요. 네. 음, 네네.
그 렌즈는 좀 더 컸습니다. 부피가 크고 무겁고.
어, 오,
그 렌즈에다 아답터를 껴서 사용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러리스 렌즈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예전에는, 네, 그 렌즈를, 그 알파 렌즈군을 빌려서 사용했죠.
음,
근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Gmaster 렌즈만 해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 어,
네. 그래서 이 렌즈들을 오늘 한번, 어, 얘기도 하면서, 어, 사진도 보여드리고, 이따가, 네, 그렇죠.
음, 하나하나, 네.
이따가, 이따 좀 찍어봐도 될까요?
어, 저를요?
<laughs>
아하. 제가 한번 찍어요.
제가 한번 부탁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 감사.
예.
<laughs> 당연하죠.
네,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렌즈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이 미러리스 렌즈 굉장히 많은데, 거기서 Gmaster 렌즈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음,
네. 근데 이 렌즈들은 보통 이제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음, 아까 그 지마스터 렌즈 보시면 컬러가 뭐가 있었죠?
네. 아, 네.
G가 있어. 무슨 컬러였죠?
빨강색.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다른 렌즈 보면 또 검은색이 있어요.
오,
그 다음에 짜이즈 렌즈라고 해서 칼 사이즈 그 렌즈가 또 있고, 어, 아무것도 안 붙은 렌즈가 또 있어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Gmaster 렌즈는 최고급 렌즈.
어, 아, 가장 비싸고 가장 비싼 <laughs> 고급 렌즈.
그렇죠. 최고급 렌즈. 어, 사이즈는 여러분들 아시듯이 사이즈 렌즈 좋죠. 저도 이제 소니로 오게 된 게 사이즈 렌즈 때 봤는데, 어, 지마스터가 좀 더 좋아졌더라고요, 지금은요.
음, 어, 더 발전했고.
네, 사이즈도 정말 좋죠. 티스타 코팅도 돼 있고. 네, 그 다음에 G 렌즈가 있죠.
음,
네, G 렌즈는 고급 렌즈.
어,
고급. 네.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붙은 렌즈는?
렌즈.
네, 그렇죠.
그냥 렌즈.
<laughs> 소니 렌즈가 있죠. 네, 그 렌즈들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만, 어, 이 야외 촬영을 하다 보면은, 어, 이렇게 색수차 현상이라고 해서, 어, 약간 상이 뚜렷하지 않은 현상이 가끔씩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지마스터 렌즈는 그런 현상이 현저하게 줄어들어서, 네, 저도 많이 애용하고 있죠.
오. 항상 약간 막 찍어도 살짝 저 같은 초보가 찍어도 선명하게 잘 나오는.
네, 그렇지만 가격이 좀 비싸고 무겁다는 좀 단점이 있습니다.
아, 음. 그래도 이 카메라를 찍었을 때 결과물이 좋으면
네, 그렇죠. 저는 거기에 저는, 어, 비중을 많이 두고 있고요.
일 등인가요?
네, 결과물에 대해서.
오.
왜냐하면 그 여러분들이 그 순간이 지나가잖아요. 그 순간 다시는 돌아오지 않아요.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렌즈들은 이제 이십사 밀리미터 G마스터 일 점 사가 있죠.
아.
그 다음에 일육삼오 지마스터 이사칠공, 그 다음에 백삼십오, 팔십오, 칠공이백,
와, 너무 많다.
백사백. 네, 이렇게 있고요. 어, 오늘 그냥 그 실물을 못 본 <laughs> 렌즈들은 제가 일단 피피티에서 간단하게 좀, 간단하진지 모르겠지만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음. 네네네. 대신, 예.
네. 자, 우선 렌즈에 대한 걸 한번 살펴볼게요.
네.
자, 머리가 아프죠?
어, 전 줄 알았어요. 저는 지금 전 줄 알았어요. <laughs> 여자분께서 굉장히 머리를.
네. 우선, 그렇죠. 우선 저 그래프를 보면 사람들이 머리를, 네, 쥐어짭니다.
네.
야, 이게 뭐지?
음, 아, 지, 지끈하시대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그렇죠.
네.
자, 이 렌즈, 왜냐면 이 렌즈를 그 해상도라든가 이런 거 성능을 파악할 수 있는 차트가 있어요.
음.
이게 바로 엠티에프 차트입니다.
네. 어.
네, 이게 이제 소니 사이트나 이제 렌즈를 설명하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어, 그래프가 나와 있어요.
네. 나와 있나요? 어.
보통 이 그래프가 어떻게 나와야지만 좀 좋을까요? 렌즈.
어떻게 나와야 좋냐고요? 이 선들이요?
네, 네.
아, 지금 왜 자꾸 저를 저 여자분처럼 만들려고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음, 이 그래프를 어떻게 봐야지 좀 좋은 카메라라고 할 수 있죠?
네. 자, 우리 수학을 얘기하자면 X축과 Y축이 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자, 가로와 뭐 세로선이 있잖아요.
네네.
네. 가로로 가면 갈수록 렌즈 주변부로 가는 거예요.
네. 어, 네.
네. 우리 눈 있잖아요, 눈.
네.
눈동자 이제 자세히 보면은 초점을 잡을 거 아니에요?
네네.
손가락에?
네.
초점을 잡으면 손가락 주변은 좀 흐릿흐릿하죠?
그죠.
맞죠?
뿌옇죠, 뭔가? 네.
네, 마찬가지예요. 네. 근데 이 상태에서 눈을 이렇게 한번 좀 찌푸려 보세요.
네.
어떤가요? 더 선명해지죠?
네.
주변은 좀 선명해지죠?
그죠.
이게 바로 조리개입니다.
아, 조리개가 이런 역할을 하는.
네, 그래서 이 그래프가 양쪽이 있는데 왼쪽이 눈을 그냥 떴을 때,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그 그래프가 눈을 약간 찌푸렸을 때, 이게 F 수치와 비슷, F가 좀 높은 수치와 비슷한 거죠.
헉, 음. 네. 네. 아. 아, 그 차이를 보여주는 거군요.
네, 그래서 에프 팔이라는 수치가 있는데, 조리개 수치가 있는데, 그 많이, 그, 그게 거의 이제 그때부터 사진 선명, 많이 선명해지고 뚜렷해지기 때문에 그 차트를 많이 사용하고 합니다.
오. 네. 네. 음.
네, 그래서 최대 개방 차트, 조리개 최대 개방했을 때, 열었을 때, 그 다음에 팔 정도 쪼였을 때, 네, 그래서 두 가지 차트를 많이 보여주죠.
음. 어.
네, 그래서 요걸 차트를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네, 그래프는 거짓말하지 않는다고요? <laughs>
포토샵은 거짓말합니다. 누구예요, 지금? <laughs> 이분이 지금.
네.
글쎄요, 그래프가 거짓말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네, 선이 두 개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네, 렌즈 이제 차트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건 단렌즈, 네, 단렌즈에 표시한 이제 차트예요.
네네. 네.
그래서 붉은 선과 그 다음에 녹색 선이 있죠.
네네.
이제 붉은 곡선은 이제 그 컨트라스트를 좀 나타내긴 합니다.
어, contrast, yeah.
네.
네.
그러니까 이 일 밀리미터 안에 한 열 개의 줄이 있느냐, 네, 이걸 이제 판단하는 거예요.
네. 어, 음, 선명한 그런 건가요?
거의 선명한 건 아니고 컨트라스트를 좀 해요. 좀 진하다 안 진하다 이 정도?
아, 진하다, 안 진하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오늘은 좀 쉽게 얘기할게요.
네네네.
그래서 녹색 선 같은 경우는 어, 일 밀리미터 안에 삼십 개 선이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게 잘 보이냐 안 보이냐, 이게 선해도예요.
음, 어, 아, 그렇구나.
네, 녹색 선이 선해도를 의미합니다.
음, 어, 설명 쉽게 잘해주신다고.
네. <laughs> 네.
맞아요. 그렇게 해줘야지 좀 알아듣기가 쉬우니까.
그러니까 이 주변부로 가면 갈수록, 가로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될까요? 그래프가 높으면은
좋은 것도 더 뚜렷하고 잘 색깔도 진하고.
그렇죠. 또렷해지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몰랐던 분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게.
네. 네. 그래서 이 차트를 보시면은, 어, 렌즈를 좀 보실 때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수치가 높은, 좋은 수치를 가진 렌즈가 화질이 안 나올 때가 있어요.
네, 네. 그게, 그러면은 아까 그 그래퍼는 거짓말하지 않는다가 거짓말 아니에요?
아니죠.
<laughs> 뭐, 그럼 뭐죠?
렌즈를 한번 떨어뜨리셨던가, 중고로 구입하셨다든가.
아, 안 닦아도 그럴 수 있잖아요.
<laughs> 네?
안 닦아도 그럴 수 있잖아요.
아니, 안 닦은 거 상관없습니다.
아, 그건 상관없어요?
아, 아, 닦, 아, 당연히 닦아야죠.
그죠?
그 뿌얘집니다.
사람이 못난 거래요.
아, 초점을 못 잡, 못 잡을 수가 있고요.
어, 중고로 사셨거나.
그렇죠. 광축이 휠 수가 있어요. 렌즈에 축이 있는데 축이 휠 수가 있습니다.
어, 떨어뜨리면, 어, 수전증.
그래서 항상 점검을 받으셔야 되고요.
<laughs> 그, 맞아요. 수전증이라던가.
네. 그래서 그런 선해도가 좋은 렌즈가 그, 그만큼 성능이 못 나올 때는 반드시
음, 이유가 있네요.
네, 에이에스 센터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중고로 구입하실 때는 그 항상 그건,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새 거를 많이 구입하죠. 찜찜하잖아요.
음, 아, 그죠.
맞죠? 네.
좀 그게 좀 안 찜찜하죠. 새 거 그냥 사면.
네. 점검은 뭐 여러분들께서 어, 한 일 년에 어, warranty 기간 안에는 반드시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점검 받으세요.
음, 음,
warranty 기간 안에는. 네. 자, 그 다음에 렌즈별로 한번 볼게요. 네. 네, 렌즈는 뭐 다 이 차트를 볼 수 없지만은 팔십오 밀리미터 보시면, 네, 이렇게 곡선들이 나와 있죠.
네. 네네.
네, 녹색 곡선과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붉은색 곡선이 있습니다.
네.
최대 개방했을 때 이런, 네, 이렇게 표현이 되죠.
음, 위에 다 붙어 있네요.
네, 점선과 실선이 있는데 녹색 점선과 실선을 잘 주시해 주세요.
네. 네네.
녹색 점선과 실선이 마주치는, 교차된 점이 많으면 이건 보케 현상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렌즈예요. 네, 이걸 좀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빨리 넘어갈까요? 네, 이건 왜 이건 차트가 네 개가 있죠?
<laughs> 어, 머리 터지라고. <laughs>
네. 방금 전에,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렌즈는 차트가 두 개인데, 이건 차트가 네 개예요.
네. 음.
왜냐하면 얘는 줌 렌즈예요.
네. 아, 당기고.
그렇죠.
네, 밀당하는 렌즈군요.
<laughs> 밀당 렌즈. 네, 밀당 렌즈. 네, 그렇죠.
네.
줌 렌즈예요. 줌 렌즈는 어, 클로즈업도 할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와이드도 할 수 있고, 네, 그렇죠.
네. 어. 어.
그래서 이런 줌 렌즈는 최대 와이드일 때 그 MTF 차트, 네, 최대 개방, 그 다음에 조리개 조였을 때, 그 다음에 최대로 클로즈업 했을 때, 네, 그때 수치를 각각 나타내 줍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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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차트를 보시면서 나중에 렌즈를 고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맞아요. 유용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그냥 그 수치로, 수치로만 여러분들, 어, 선택하지 마시고 경험을 하셔야죠.
네. 네.
직접 사용해 보셔야 됩니다.
어.
네, 직접 사용을 해 보셔야 돼요.
음. 네.
네. 자, 자, 이 렌즈도 이렇게 있고요.
네.